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발표를 맡게 된 전북은행 디지털전략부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그 발표에 앞서서 훌륭한 연사님들께서 스마트 시티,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된 주제들로 이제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귀중한 내용의 강연을 감사히 잘 들었고 저희 전북은행에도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어, 일단 장시간 <laughs> 발표를 들으시느라 조금 지치셨을 텐데요. 저희 발표 내용은 그렇게 이제 길진 않고 이제 내용도 뭐 엄청난 뭐 로켓 사이언스라든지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발표할 내용은 메타버스 기반 지역 소상공인 커머스 몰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주 엑스알 산업 얼라이언스 및 프로젝트 그룹 소개를 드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의 핵심, 그리고 메타버스를 이용한 사업 및 서비스 기획 내용에 대한 안내 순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발표 순서, 이 발표 시간은 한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네, 전주 엑스알 산업 얼라이언스는 메타버스 엑스알 산업 활성화를 위한 이제 지역 기반 업체들이 모인 민간 협력 체계인데요. 지난 시월 십사일 날 정식 출범을 하였습니다. 저희 전북은행은 이제 얼라이언스 소속으로 육 개 프로젝트 그룹 중에 한 그룹으로 소속이 되어 있고요. 사업 과제 기획 단계에서 제안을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다음 주 수요일 십오일 날 정식 제안을 앞두고 있습니다. 잠깐 이제 프로젝트 그룹 소개를 드리면은 저희 이제 그룹의 제안 내용의 핵심이 디지털 트윈을 기반으로 한 메타버스 이제 메타커머스 소상공인 몰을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핵심 기술을 가지고 계신 이제 한국국토정보공사가 우리 그룹의 리더 기업을 맡고 계십니다. 그 외에 쓰리디 공간정보, 쓰리디 오브젝트 구현, 웹 뷰어 개발 등을 지원할 올포랜드 모아지오가 있고, 아이오티 솔루션의 에스케이플래닛, 프로젝트 그룹을 지원해주고 계신 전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이 있으-, 있으십니다. 그리고 저희 전북은행은 공동사업기획 및 금융밸류 제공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사업 서비스의 내용에 앞서서 메타버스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이미 뭐 구십이 년도에 이제 스노우 크래쉬라는 소설에서 이제 닐 스티븐슨의 소설에서 처음 사용된 용어고, 뭐 메타버스의 메타는 이제 초월, 이제 verse는 유니버스의 세 개의 이제 verse가 합쳐져서 이제 가상 증강현실의 확장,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라고 한다. 이런 말씀들은 이미 충분히 이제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이 들어보셨을 테고, 저희는 이제 그런 것보다는 조금 이제 메타버스의 시장성과 핵심만을 요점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 비접촉 문화가 이제 확, 확산하면서 이제 가속화된 것도 사실이지만 저희는 이제 사실 메타버스가 차세대 미래 채널로서 가지고 있는 속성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이제 엑스알 기술이라든지 아이오티, 그다음에 뭐, 뭐 클라우드, 뭐 이제 에이아이, 뭐 엔에프티, 뭐 이런 이제 기술들이 mash up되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최적의 플랫폼이 메타버스이기 때문에 저희가 차세대 미래 채널로서 주목받고 있는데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바이브 컴퍼니에서도 말씀을 주셨었는데 이제 메타버스 시장의 전망을 보시면은 글로벌 컨설팅 그룹 이제 피더블유씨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이제 일 점 오 trillion, 약 한화로 약 일조 팔천억 원 미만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시장성이 있는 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요런 이제 메타버스의 시장성은 잘 알겠으나 이 메타버스가 가지고 있는 핵심은 뭐냐, 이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는 왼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웹 커뮤니티의 진화 과정을 조금 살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는 일 세대 웹 커뮤니티는 넷스케이프라든지 익스플로러라든지 이런 기반들인데 단순히 온라인으로의 접촉을 이제, 이제 연결해줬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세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들을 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단순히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걸 넘어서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한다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페이스북을 창업한 이제 마크 주커버그 같은 경우는 영화에서도 잘 알려져 있고 원래 대학 사내 커뮤니티 기능을 만들다가 페이스북을 창업을 하게 됐고 지금 현재 이제 이십칠억 명이 사용하는 이제 굉장히 큰 플랫폼으로서 자리를 하고 있고 이제 인스타그램을 십 년 전에 약 인수를 했, 약 십 년 전에 인수를 했는데 인스타그램도 약 십이억 명을 보유하고 있어서 물론 중복은 제외를 해야겠지만 단순 합산을 했을 때 약 사십억 명의 유저를 보유하고 있는 굉장한 이제 큰 플랫폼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얼마 전에 마크 주커버그가 우리 회사 이름을 페이스북에서 메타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삼 세대 웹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이 되겠다고 이제 announce를 한 바가 있는데요. 뭐 디센트럴랜드라든지 메타라든지 이런 플랫폼들은 단순히 커뮤니티 기능을 이제 구현한다기보다 이제 가상 세계에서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이 그 핵심입니다. 그러면 메타버스를 계층을 나눠봤을 때 어떠한 속성이 가장 중요한가를 판단을 해봤을 때는 여러 계층이 있지만 가장 끝점에 있는 영역은 경험의 영역입니다. 메타버스가 기술적으로 이제 많이 화두가 되고 최근에 이제 이 삼 점 영, 웹 삼 점 영이라는 게 이제 알려지면서 뭐 가상자산 코인이라든지 이런 시세 변동도 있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시는데 사실상 저희 디지털 전략부가 바라보는 메타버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소통할 수 있다는 데 그 핵심이 있습니다. 이 사-, 사람들과 소통할 수 없는 단순한 기술의 총집합이라고 하면 그거는 이제 트래픽을 쌓을 수가 없고 플랫폼으로 진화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구조로 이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메타버스를 활용하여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저희가 먼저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소상공인 상권 침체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저희 전라북도, 우리 전라북도의 내용을 봤을 때는 상업용 부동산, 이제 소규모 상가만 예를 들어서 이제 봤을 때는 전국 대비 약 일 점 팔 배의 공실률이 있습니다. 이제 전국 대비해서도 공실률이 훨씬 높고 그만큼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는 경영난은 훨씬 심각한 수준입니다. 동시에 이제 그 COVID 이슈 이후로 온라인 commerce는 급격한 성장을 이뤘는데요. 저희가 단순히 집에 가서도 뭐 저녁 같은 걸 시켜 먹을 때 쿠팡이츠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배달 같은 걸 할 때 이제 로켓 배송을 한다든지, 뭐 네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한다든지, 대부분이 지금 내 손 안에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구매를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예전처럼 이제 방문을 해서 거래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점차 이제 비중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온라인 commerce의 성장은 당연히 이제 이제 COVID 이슈로 훨씬 더 가속화가 됐지만, 저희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 다음은 어디인가라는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가 이제 온라인 commerce 진화 단계에서 phase two라고 본다면 live commerce가 가장 지금 이슈인데요. 최근에 이제 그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quick commerce, 플랫폼 오픈마켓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하는데, live commerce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판매자와 이제 구매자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질문을 하면 바로 그 피드백을 주, 실시간으로 줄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단점인데, 동시에 그 live commerce는 방송 시간 외에는 그 기능을 활용할 수 없다는 단점도 동시에 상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그 다음은 어디인가를 고민을 해봤을 때 이제 메타버스 이 활용한 commerce 플랫폼이 그 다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제가 현실 세계에서도 직접 이제 매장을 찾아가고 상품을 보고 구매를 하는 현실 세계의 소비 경험을 바탕으로 봤을 때 이제 메타버스에서는 이제 디지털 트윈 기반의 이제 실감형 컨텐츠로 내, 내가 이제 가고자 하는 지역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쓰리디 이제 에스디케이 방식으로 쓰리디로 구현된 실내에서, 물론 이제 완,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만 이제 비슷하게 구현된 쓰리디 에스디케이 방식 구현된 이제 실내, 실내에 통해서 쓰리디 상품을 확인하고 쓰리디 상품의 상세 내용들을 확인함으로써 구매를 진행하는 거의 이제 실제 구매 패턴과 유사한 방식으로 메타버스에서는 소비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순히 소상공인들이 이런 그 플랫폼을 이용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간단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사실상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저희, 제가 여기 제공한 자료는 가장 높은 수수료 기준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commerce 플랫폼의 네 가지 갈래, 이제 아이티 플랫폼, 오프라인 유통사, 뭐 오픈마켓, live commerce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 자릿수 수수료가 없습니다. 가장 높은 기준이긴 하지만 대부분이 상당히 높은 수수료를 가지고 있고, 일반 지역 소상공인들이 이 수수료를 지불하면서 플랫폼에 들어가서 더 많은, 더 큰 경쟁력을 가진 업체들을 이긴다는 거는 사실상 쉽지 않고, 그렇다면 지역 기반의 커머스몰이 존재하는가? 그것도 사실상은 이제 녹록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 프로젝트 그룹이 기획, 기획하는 이제 내용은 이제 디지털 그 트윈 기반으로 이제 커머스 몰 앱을 올려서 소비자 소상공인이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유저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소상공인 커머스 몰을 만들자는 건데요. 이 비즈니스 이제 구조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핵심 기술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트윈, 두 번째는 쓰리디 실내 구현 기술, 세 번째는 쓰리디 오브젝트 구현 기술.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해서 이제 실제로 상용화가 된다면 이제 저희는 행-, 현장의 생동감과 가상 공간의 공간 경험, 그리고 정밀한 쓰리디 상품을 이제 이용한 새로운 소비 경험을 소비자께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내용을 이제 예시적으로 간단히 보시면 그림이 조금 작아서 이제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왼쪽에 디지털 twin top view를 이용해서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이제 상, 상점의 위치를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상점을 선택을 해서 상점 내부로 들어가면은 상품의 라인업이라든지 상품 재고들을 확인하면서 내가 실제로 사고자 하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상품을 선택을 했을 때 이제 쓰리디 방식으로 이제 돌려보면서 이 상품의 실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 상세 페이지에서 이 상품의 뭐 스펙이라든지 가격 정보라든지 뭐 다른 이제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단순히 이제 커머스의 기능을 넘어서 저희는 소상공인들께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와 그리고 이렇게 이용을 하는 대고객 서비스를 분류해서 이제 상세 서비스들을 이제 각각 더 기획을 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상세 서비스들이 붙어서 시범 서비스를 저희가 일 차적으로 먼저 이제 개설을 하는 게 사실상의 지금의 목표입니다. 시범 서비스를 통해서 충분히 데이터를 적재해 본 다음 상품성이 있는가, 시장에서 이제 충분히 통용될 수 있는가를 판단을 해보고, 여기에 저희가 아까 이제 메타버스의 속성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커뮤니티, 소통의 기능, 소통의 기능과 다른 플랫폼도 붙일 수는 없을까? 그래서 몰인몰 방식으로 사업자를 확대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본 서비스를 만든 다음에 이제 뭐 상권 분석, 유동인구 분석, 그다음에 이종 업종과의 제휴, 신규 서비스를 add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고도화하는 것, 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 이제 아까 저희 스마트시티과 백영남 과장님께서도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전주시에서 기획을 하고 계신 디지털 로컬 이코노미의 서비스 레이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것을 잘 만들었을 때 전주시 디지털 경제 체계에 이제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간단히 서비스 활성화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뭐 홍보도 좋고 이제 컨퍼런스 같은 것들을 진행해서 손님들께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리는 것도 중요할 거고, 이제 브이오씨 분석을 통해서 불편한 점이 무엇인, 무엇인지 실제로 사용한 유저들에게 어떤 점을 개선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사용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은 이제 점차적으로 서비스 활성화 단계 때 검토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기대 효과는 저희는 이 단순히 소비자만 좋은 플랫폼 이런 것들을 지향한다기보다는 지자체와 사용자, 참여기업 모두가 이제 공동으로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만-, 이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역 소상공인 상권 활성화 및 지역 경제 체력 개선에 기여하고 지역 혁신 기반을 조성하고 이제 보유기업의 데이터들을 이제 결합해서 데이터 산업에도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을 기대 효과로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유사한 이제 use case까지는 아니어도 유사한 사례를 저희가 이제 살펴봤는데, 이제 그 오늘 오셨던 바이브 컴퍼니와 이제 롯데백화점에서 정말 유사한 내용의 피오씨를 진행을 한다는 거를 이제 기사를 통해서 접할 수가 있었는데, 아직 누구도 이 메타커머스를 상용한 바는 없습니다만, 저희는 단순히 이제 이런 commerce를 만든다는 걸 넘어서 소상공인과 지역 경제에 기여할 수 있다는 데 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업체들과 협업을 해서 좋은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아직 이제 기획 제안 단계에 머물러 있고 많은 플레이어들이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은 가야 될 길이 더 많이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전주시에서 추진하고 계시는 스마트 시티, 디지털 트윈 경제 체계 안에서 예, 저희 은행이 기여할 수 있는 이제 금융 value에 대해서 어떤 것이 있는지 고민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도록 하고 열심히 이제 협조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